세상엔 참 미스터리한 죽음들이 많이 있어요. 아직 그 원인들이 밝혀지지 않은, 네, 누가 죽였는지 왜 죽었는지조차 알 수 없는 미스터리한 죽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 영하 이십에, 이십 도에 가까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트럭 뒤편에 탄 여덟 명의 남학생, 두 명의 여학생들은 하하호호 웃으면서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아, 형, 아, 나 배가 아파서 그런데 이따 내 짐 좀 들어주면 안 돼? 아, 리더님, 아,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급동의 느낀, 급동의 느낌을 느낀 유리가 네, 리더한테 말을 했습니다. 이 팀의 리더였던 사람이 대답을 했죠. 아이, 땅끄지. 너 또 땅에 떨어진 거 함부로 주워 먹지? 아, 그러지 말라니까. 형이 대신 들어줄 테니까 네 가방에 있는 초코만 내가 먹는다. 네. 이번 하이킹의 총책임자인 방사선과 스물세 살 디아틀로브가 대답을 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우랄 공과대학의 대학생들로 오토르텐 산의 스키 하이킹을 즐기러 가는 중이었는데요. 스키 하이킹이 뭐냐면요, 일반 스키, 일반 스키는 한, 아, 그 높은 곳에서 빠르게 내려오는 거죠. 네, 그냥 빠르게 내려오는 그 스릴을 즐기는 건데, 스키 하이킹은 스키를 타면서 하이킹을 하는 겁니다. 산을 올라가는 거죠. 네, 스키를 탄 채 여행과 등산을 즐기는 것이었기 때문에 가방엔 수일치의 식량과 텐트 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자, 얼마 뒤 이들을 실은 차가 베이스 캠프인 비즈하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혹시 필요한 물건이 빠진 게 없나 뭐 가방을 잘 확인해보고 이제 본격적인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데, 아, 아까 그 유리가 말했습니다. 아, 잠깐만, 나 안 될 것 같아. 아무래도 나, 어우, 나 좀 이거 심각해. 못 가겠어. 네. 갑자기 유리가 아까는 보통만, 복통만 얘기했었는데 이제는 복통을 느끼더니 네, 몸에 열까지 나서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고, 못 갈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유리를 뺀 나머지 아홉 명의 사람들만 하이킹을 떠나기로 했고요. 유리는 이곳 베이스 캠프에 남아서 네, 팀원들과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상태 확인을 하는 역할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게 지금 실제로 찍힌 사진들이에요. 네, 저기 지금 웃고 있는, 가운데에 웃고 있는 사람 남자가 유리고요. 왼쪽에 있는 게 디아틀로브, 이 팀, 팀의 팀장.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어, 여성, 네, 학생입니다. 유리를 뺀 나머지 아홉 명의 학생들이요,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에 감탄을 하며 산을 올라갔습니다. 한겨울의 설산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죠. 바람이 불 때마다 흩날리는 눈보라는 마치 반짝거리는 수정 같았습니다. 그렇게 즐거운 하이킹을 하고 있는데 오 일째 되던 날, 어? 오늘 날씨가 왜 이래? 눈보라가 너무 심한데? 아, 저 위쪽은 상황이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연락해봐야겠다. 숙소에서 있던 유리는요, 상황이 걱정됐습니다. 갑자기 눈보라가 거세졌거든요. 아, 아, 여기는 베이스 캠프. 지금 눈이 많이 오는데 하이킹 잘하고 있습니까? 어, 유딘, 나 디아틀로브야. 오늘부터, 오늘 오후부터 눈보라가 많이 오긴 하는데, 어, 지금 잠깐 하이킹 멈추고 텐트 안에서 다들 쉬고 있어. 오늘은 아예 여기서 쉬고 내일 아침부터 다시 하이킹 시작하려고. 팀원들은 별다른 탈 없이 모두 무사했습니다. 이렇게 연락을 했습니다. 또 다시 연락을 주기로 했고요. 오히려 유딘을 안심시켰죠. 그런데 이 오 일째의 연락을 끝으로 더 이상 하이킹 팀과의 연락은 네, 두절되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연락이 두절된 채 약속된 시간이 지났는데도 사람들이 내려오지 않자 유딘은 결국 구조를 요청했고 자원봉사자들과 경찰, 군대가 동원되어 사라진 하이킹팀을 찾아 나섰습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이 하이킹은요, 그냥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아니라 며칠간 계속 오르는 하, 하이킹이었어요. 그래서 아, 오겠지 오겠지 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십 일이 지나도 내려오지 않자 그때부터 수색을 시작한 겁니다. 어, 며칠 전 있었던 강한 눈보라로 인해 하이킹팀의 흔적을 찾는 게 정말 어려웠었는데요. 결국 수일간의 탐색 끝에 텐트를 찾긴 찾았습니다. 그런데요, 그곳엔 믿을 수 없이 미스터리한 광경이 펼쳐져 있었죠. 지금 보시면 이게 그 사람들 하이킹팀의 흔적입니다. 보시면은, 어, 지금 양옆에 스키날이 이렇게 서 있죠? 그리고 그 가운데 텐트가 저렇게 쳐져 있습니다. 눈에 반쯤 덮인 텐트는요, 출구가 닫힌 채 한쪽 부분이 날카로운 것에 의해 찢어져 있었습니다. 출구는 닫혀 있었는데 옆부분이 찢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 안에 사람은 없었고 팀원들이 사용했던 스키와 옷까지 음식들이 남아있었죠. 영하 삼십 도나 되는 추운 날씨였어요. 대부분의 따뜻한 옷이 모두 텐트 안에 있었습니다. 텐트가 발견된 이후 근처에서 시체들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이 시체들 역시 매우 미스터리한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이 텐트 여기 보이시죠? 위에 텐트가 있고요. 텐트 근처에 불탄 나무가 한 그루 있었어요. 그리고 저 멀리에 숲속에 있었는데 각각에서 시체들이 떨어져 발견되었습니다. 텐트에 가장 가까이서 발견된 두 남학생의 시체가 있었어요. 이들은요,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맨발에 속옷만 입은 채 고통에 가득한 찡그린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영하 삼십 도라 그랬죠. 영하 삼십 도. 말도 안 되는 날씨예요. 그런데 이 추운 날씨에 도대체 왜 이런 차림으로 텐트 밖을 나갔어야만 했던 것일까요? 무슨 일이 있었길래 급하게 옷도 못 입은 채로 나갔던 걸까요?
그리고 인근에서 발견된 두, 세 구의 시체가 또 있습니다. 팀장이었던 디아틀로브와 남학생, 여학생의 시체가 발견됐죠. 이들은 불에 탄 나무와 텐트 사이에서 발견됐는데 나무 근처에 있다가 텐트로 돌아가던 와중 동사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다섯 명은 모두 네, 추운 곳에서 얼어 죽어버린 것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 인근 숲속에서 발견된 시체 네 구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외부에서 받은 큰 충격으로 인해 두개골과 가슴뼈 등이 골절되어 있었고 그중 한 명은요, 혀가 잘려나가 있었습니다. 당시 조사를 담당한 소련군은 자연적인 요인을 극복하지 못한 조난사고로 발표하고 조사를 중단했습니다. 누가 봐도 자연적 외부 요인은 사망의 원인이 될 수 없을 것 같죠? 아니, 도대체 어떤 자연적인 요소로 혀가 잘려나갈까요? 뭐 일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박테리아에 의해 해가, 혀가 잘려나간 것이다. 근데 박테리아에 의해 혀가 사라지려면 뭐 탄 것처럼 이렇게 사라져버리겠지만 요거는요, 날카롭게 싹둑 잘려나간 것처럼 혀가 잘려나갔다고 해요. 아, 그리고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자연적인 상황이 왔길래 영하 삼십 도에 저렇게 맨몸으로 나가게 된 것일까요? 아까 말씀드린 텐트가 찢어진 흔적은요, 외부에서 곰발바닥으로 싹 긁은 게 아니라 내부에서 날카로운 칼 같은 것으로 찢고 나온 흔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내부에 있다가 문을 열지도 않고 빨리 황급하게 찢고 안에서 찢고 나간 거예요. 그리고 곰이나 설인 등 무거운 무게를 가진 사람, 그런 동물들이 온다면, 왔다면 분명히 발자국이 남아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들의 발자국이 없었죠. 사람들의 발자국이 남아있었는데 더 무거운 설인, 곰 등의 발자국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자기들끼리 다퉜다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다투면요, 흔적이 있어야 되죠. 그냥 막 이렇게 퍽퍽퍽 치고 받는 게 아니라 막 뒹굴 거예요. 그럼 그런 뒹군 흔적, 온몸에서 뭔가 찢겨진 격투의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네. 이들끼리는 싸울 이유도 없었고 그런 흔적도 없었다고 해요. 어, 눈사태. 눈사태가 오면요, 텐트가 무너질 정도로 눈사태가 왔었어야 됩니다. 당연한 거죠. 네. 텐트가 무너져 내리긴 했는데요, 아예 덮이지도 않았어요. 그냥 반쯤 눈이 조금 덮여있을 뿐이지 텐트는 거의 멀쩡했어요. 사실 눈사태가 오면 이게 완전히 뒤덮여서 없어져야 하는데 그 정도가 아니었던 겁니다. 눈사태, 야생동물, 자기들끼리 다툼, 이 세 개 모두가 아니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자, 가장 유력한 가설 두 가지만 가져와 봤습니다. 저기 빨간 불빛 보이세요? 첫 번째 가설, 유에프오의 공격입니다. 하이킹팀을 찾아 나섰던 자원봉사자들과 군인들은요, 수차례 빨간 불빛이 하늘을 빠르게 날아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이 불꽃덩어리는 근방에서 살던 주민들에게도 이따금 목격되던 것으로 외계 생명체가 타고 다니는 비행물체가 아니었나 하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디아틀로브 일행이 이 유에프오를 보고 깜짝 놀라서 도망을 가다가 이 유에프오가 어? 얘네가 우리 봤나봐 하고 뭔가로 공격을 했다는 것이죠. 사실 솔직히, 솔직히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아니, 유에프오라니. 유에프오라니. 네, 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이런 유에프오 빨간 불빛 지나갔다고 해서 걔네가 이 팀원들을 죽였을 거야 라고 단정 짓기에는 너무 증거가 불충분하죠. 네. 현실성이 없습니다. 그쵸? 자, 다음 두 번째 가설, 소련군의 특수무기 공격입니다. 이 산 근처에는요, 소련군의 군부대가 여러, 여러 군데 주둔해 있었습니다. 이 부대는 평범한 군부대가 아닌 특수무기를 제작하는 군부대라는 그런 소문이 이 동네, 이 주민들에게 많이 퍼져 있었어요. 디아틀로브 일행이 군인들이 평범한 자국민들을 죽였을 리는 없죠, 사실. 어, 디아틀로브 일행이 하이킹 막 하다가 군부대가 뭔가 그런 무기를 만들고 있는 거를 봐버린 거예요. 네, 보면 안 될 걸 본 거죠. 네, 그래서 그들이 개발하고 있던 이 특수무기로 공격을 해서 얘들을 죽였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군인들이 평범한 사람들을 죽였다? 자국민들을 죽였다? 아, 매우 믿기 어렵습니다. 그쵸? 하지만요. 하지만 실제로 시체를 감시했던, 그러니까 어, 아, 감시? 검시했던, 시체를 이제 부검을 해봐야죠. 왜 죽었는지 검시했던 의사에 의하면요, 이들 중 몇 명은 외부의 큰 폭발로 인해, 폭발로 인해 내부 장기가 손상된 상태였다고 합니다. 아까 보셨었죠? 어, 사람들 대, 어, 한 네 명, 다섯 명 정도가 외부에서 큰 찰과상, 아니 외부에서 큰 공격으로 인해서 어, 두개골이 깨졌고 여기가 네, 가슴뼈가 함몰됐다 그랬어요. 근데 검시를 해보니까 내부 장기도 뭔가 큰 폭발에 의해 파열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저 전나무, 지금 저 타 있는 게 전나무인데, 아니 이 설산에서 도대체, 이 눈이 가득한 설산에서 나무가 탈 일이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요런 나무 그리고 내부 장기가 파열된 것을 통해 혹시 소련군의 미사일 실험에 타겟이 된 건 아닐까 하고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뭐 말이 안 된다고 하긴 하는데 자, 수십 년의 시간이 흐르고 유일한 생존자였던 유리 유딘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소련 군대의 조사, 조사 결과처럼 내 동료들이 정말 자연적 요인에 의해 죽었다면 그들의 죽음이 이렇게 비밀스러웠을 리가 없습니다. 눈보라가 치던 그날 아홉 명의 젊은 여행객들을 죽인 그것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들은 지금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이거 아닐까? 저거 아닐까? 이 당시에도 당연히 그랬겠죠. 이거 아닐까? 저거 아닐까? 하지만 어, 이 사건을 담당했던, 이 사건 왜 일어난지 어떻게 일어난 건지 담당했던 게 소련 군부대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 외부 자연적인 요인에 의해 뭐 끝났다. 외부 자연적인 요인을 이기지 못해, 뭐 환경적인 요인을 이겨내지 못해 얘네 죽은 것이다 라고 황급하게 네, 결론을 내렸다고 해요. 조금 이상하죠? 네, 수상합니다. 의심할 만해요. 도대체 왜? 그러니까 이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그렇게 외부에서 큰 요인이 있었을 것 같아요. 사람에 의한 요인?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황급히 도망간 거죠. 옷도 못 입고. 예를 들면 이 두 명이, 그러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한 세 명은 야, 식량을 좀 찾으러 가자. 어? 식량을 좀 찾으러 가자. 일단 또 세 명은 또 뭐 하러 가고, 두 명은 아, 우린 집에서 있을게. 여기서 어, 불 좀, 어, 스토브 좀 켜고 있을게 하고 있었는데 스토브 키니까 안에 열이 발생했겠죠? 그러니까 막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총소리가 나는 거야. 빵빵! 뭐 미사일 소리 쾅! 깜짝 놀래가지고 도망을 간 거죠. 그러다가 얼어 죽은 거 아닐까? 그리고 아까 그 사람들, 숲에까지 갔던 사람들은 거기서 뭔가 그런 걸 마주치고 거기서 죽지 않았나 싶네요. 이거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거예요. 네, 미제 사건이에요. 아직까지도 누가 죽였는지, 왜 죽였는지, 어떻게 죽였는지 몰라요. 아, 그 얘기도 있어요. 원주민들이 죽였다. 이 동네에 사는 원주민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죽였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야말로 제일 먼저 이 사람들을 탐색, 수색대랑 같이 도와준 사람들이에요. 네, 죽일 이유도 없고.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 텐트 안에서 음식을 해먹다가 그 가스에 중독이 됐다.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스에 중독이 돼서 해, 오락가락 한 거죠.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도대체 뭐 어떻게 된 건지 정확한 그 원인, 정확한 그 전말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참, 네, 무슨 일인지 많이 무섭습니다. 자, 그러면요.